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산속길을 더 걸으려다가 한 지금 사십 분 산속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했는데 지금 길을 잊어먹었어요. 우리가 차 세웠던 곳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길을 잊어먹고 지금 저쪽 산 위쪽으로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다 보니까 프라이빗 개인 집, 개인 집 있는 데로 지금 와서 어떻게 큰 길을 지금 찾았어요. 여기 프라이빗이라고 들어오지 말라는 팻말이 여기 있어요. 근데 우린 저 안까지 가, 가서 남의 집 저기 땅까지 가서 갔다가 지금 어떻게 큰 길을 그래도 만나서 찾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프라이빗이니까 너네 이제 들어오지 말라 하는 표시입니다. 근데 어디 산속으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저쪽 산으로 왔어요. 저쪽 산으로 돌아서 어떻게 거기까지 갔지? 근데 우리가 팻말을 보고 왔는데요. 아니, 팻말이 중간에, 아니 중간쯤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양 사이드 길, 길이 갈라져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내려가는 쪽과 올라가는 쪽이 있었는데 올라가는 쪽을 선택했어요. 거기는 팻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길을 찾아왔더니 이렇게 엉뚱한 데로 한, 지금 한 삼, 사십 분 헤매고 있네요. 네, 사실 가면은 그렇게 안 걸리는 길인데 그래도 큰 길을 만나서 다행이지 뭐예요. 산속에서 헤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무서워라. 가지 않는 길을 가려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펜스 있죠? 여기 들어오지 말라 하는 건데. 그래서 항상 두 갈래 길이 있을 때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될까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인생의 길도 마찬가지겠죠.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될지 선택의 기로에 서면은 항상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어, 결정장애인들이 있잖아요. 어, 뭐, 무슨 선택장애인이라 그래야 되나? 뭐, 뭐든지 선택할 때 자기가 못하고 남한테 선택을 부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고, 부모님한테 물어본다든지 친구한테 물어본다든지, 자기 스스로 선택을 못하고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아, 근데 이쪽 큰 길로 또 내려오니까 나무가 울창하고 좋으네요. 오늘 엄청 걷네요. 본의 아니게 비스가산에 올라가려다가 이렇게 아, 갔다 내려올라다가 이렇게 걷네요. 여기로 나가면 어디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도 차를 State Park 입구 그 길가에 대놨는데 지금 이 길로 나가면 어디로 가는 길일까도 모르겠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큰 길이니까 괜찮죠. 저 산소길에서 저기 길을 잊어먹었으니 산소길에서 조금 당황했죠. 그래도 뭐 전 혼자가 아니니까 항상 옆에서 걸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다행히 혼자면 얼마나 겁났을까요. 이 나무 보세요. 와, 겨울에 여기 눈이 오면 이 안에 사는 사람들은 눈을 어떻게 치울까? 참 궁금하네, 그죠? 야, 이렇게 뭐 나, 여름에는 봄, 여름, 가을에는 날씨도 좋고 너무 좋겠죠. 앞에 미시간 호수도 있고. 근데 겨울에는 어떻게, 겨울이 걱정되네요. 아, 여기 또 오르막길이 있네요. 오늘 삼백오십 계단 걸으려다가 삼만 오천을 걷게 생겼습니다. 프라이빗 차가 들어오네요. 그래도 쫓아내지 않고 손 흔들어 주네요. 다행히. 얼마나 가야 될까? 큰 길이 나올까? 아휴, 아휴, 얼마나 다행인지. 그래도 큰 길을 찾아서. 점점 힘이 빠져가네요. 많이 걸어서.
빨리빨리 큰 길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제 오지 못할 길을 얼떨결에 와보네요. 그죠? 이런 데는 아무도 못, 이 주인, 주인들밖에 못 오는 길인데 우리는 얼떨결에 또 산속에서 내려서 이런 길도 와보잖아요. 꼭 가야 될 길도 가야 되지만 가끔씩 실수로, 어? 여기가 아까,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요, 이 길을 건넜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쪽 길로 갔어야 되는데 저쪽 위쪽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어, 이 길이 여기서 나타나네요. 아, 이제 많이 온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는 길이었구나. 가끔씩 엉뚱한 길을 걷다가 뒤늦게 어, 발견되는 깨달은 진리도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큰 저기 뭐야 트레일 로드가 있어야 되는데 아까는 산속으로 가면서 점점 트레일 로드가 좁아들고 작아들더라고요. 그리고 좀 무서웠던 거는 사람 발자국은 안 보이고 동물 발자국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여기는 동물 발자국밖에 없다고. 물론 트레일은 트레일인데 사람들이 거기까지 많이 안 가겠죠. 근데 하여튼 동물 발자국이 보였어요. 뭐 사슴 발자국인지 개 발자국인지 무슨 발자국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게 조금 무서웠어요. 이렇게 환한 대낮에도 산속에 혼자 있으니까 무섭네요. 아니 혼자가 아닌 둘인데. 아, 여기도 조금 트레일이 있네. 네, 이제 거의 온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비스가, 비스가 팻말이 이쪽에도 보이는 거 보니까 거의 바깥으로 다 나온 것 같아요. 아휴, 아까 무서운 숲속길을 걸을 때 좀 찍어 드렸어야 되는 건데 그때는 무서워서 생각을 못했네요.
누구나 새로운 길을 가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그러니까 열정도 있고 마음도 있고 그런데 그거를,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도 열정은 많은 <laughs> 사람이거든요. 뭐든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열정은 많은데 정말 거기에 딱 들어가서 노력하는 거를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운, 어, 차 또 들어오네요. 아쉬운 저의 단점인데요. 근데 음, 많은 사람들이 솔직히 마음속으로 열정과 그런 하고 싶은 욕망, 욕구는 있지만 그것을 결정적으로 딱 옮길 수 있는. 어, 네. 그럼 우리는 이 큰 길로 계속 나가지 않고 저 캠프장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작은 길 캠프장 가는 길로 가겠습니다. 그걸 옮길 수 있는, 어, 직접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그런 것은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용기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마음만 가진, 저처럼 마음만 가진 사람이 되지 마시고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참 부러워요, 저는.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캠핑장. 네, 캠핑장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유, 오늘 엄청 많이 걸었네요. 네, 저희가 첫날에 여기 와서 목요일날, 첫날에 저희가 출발해서 목요일날 여기서 잤어요. 그리고 금요일날은 저희가 다른 쪽에서 잤거든요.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네, 우리가 아까 이쪽으로 올려왔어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 위쪽 길로 계속 올라갔는데 갈 때는 잘 찾아갔는데 올 때 이렇게 많이 헤맸네요. 너무 많이 걸으려던 욕심. 네, 이제 길을 찾았으니까 여러분 비디오를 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새로운 길 찾아다니세요.